이거 보세요. 저기 삼 층, 길 건너 삼 층 언니가 비빔국수를 하셨어요. 와, 근데 골뱅이 소면도 들어가고 진짜 맛있네요. 골뱅이에다가 막 소면에다가 야채에다가 어, 비빔국수 정말 감사합니다. 우와, 맛있겠다. 땡 잡았다. 와우. 어머, 이거 완전 맛있어요. 부추에 막 어머나 너무 맛있는데요? 야채 이렇게 뜯어서 저도 뭐 해먹으려고 그랬는데 완전히 지금 비빔국수에 밀렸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주 그냥 호강하고 있습니다. 호강. 왕호강입니다. 어쩜 이렇게 맛있나요? 분위기 있게 음악 들으면서 맛있는 비빔국수 먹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진짜 맛있어요. 최고입니다. 최고. 와, 진짜 맛있어요.